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떠나지 맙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언자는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언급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금강석 철필로 그들의 마음판과 제단뿔에 기록되어 있어 누구도 그것을 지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여호와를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서는 가장 먼저 유다의 죄를 고발합니다. 그들의 죄는 마음판에 기록될 정도이며 누구도 그것을 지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누가 그것을 지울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그것을 제거하고 새로운 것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에 구 절에서 십삼 절에서 예언자는 여호와는 누구인지 이스라엘에게 권면하고 있죠. 여호와는 인간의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을 살피는 분이시며 이스라엘의 유일한 소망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고백록을 통해 자신이 처한 처지를 탄원하지만 여호와에 대한 신뢰는 잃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는 사람을 무디어지게 만드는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연애할 때 이성의 손을 처음 잡을 땐 짜릿하고 스릴 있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황홀하고 화끈거리죠. 그런데 다음에 손을 잡을 땐 그 강도가 현저히 둔화됩니다. 그리고 횟수가 증가할수록 그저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삼십 년을 같이 살며 밋밋해지고 덤덤해지고 무감각해져서 자부나 만하다, 죄가 꼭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처음엔 겁이 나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잠이 안 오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반복되면 덤덤하고 감각이 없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우리들의 모습이 그렇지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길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떠나지 않으려면 가장 먼저 지워지지 않는 죄악과 꺼지지 않는 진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상에게 자신을 맡긴 유다의 범죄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 지워지지도 주정되지도 망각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주의 계명 대신 죄가 새겨져 있고 그들의 제단뿔에는 속죄의 피 대신 죄가 새겨져 있을 만큼 완악하고 완고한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상에게 번영과 풍요를 의탁한 이들에게 꺼지지 않는 진노를 바라시는 거죠. 그들이 가진 소유마저 노력질 당하게 하시고 거하던 땅에서 쫓겨나 원수를 섬기는 자로 전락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인적 없는 땅, 생산할 수 없는 소금기 머금은 죽음의 땅에 사는 떨기나무 신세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상이 주는 열매를 거짓과 수치로 여기며 속지 말아야 합니다. 돈과 권력 앞에 하나님의 말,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참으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세상을 창조하셨는지도 알 수 있죠. 창조의 과정을 생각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날에서 셋째 날까지 빛과 궁창을 만드시고 바다와 육지를 만들어 혼돈의 질서를 부여하십니다. 또 넷째 날에서 여섯째 날까지 해와 달과 별, 새, 물고기, 짐승, 사람을 만들어 반드시 자연의 질서 가운데 살아가도록 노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일곱째 날에 하나님은 모든 창조를 마치고 쉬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칠 일째 되는 날에 쉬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피곤해서 쉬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쉬셨다는 의미가 아니라 쉼을 창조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쉬기 전에는 이 세상에는 쉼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창조는 나눔, 채움, 쉼이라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여호와를 떠나지 않기 위해서는 인간을 잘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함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누가 가장 잘 아십니까? 우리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가족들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가장 잘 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를 늘 살피시고 우리를 시험하시기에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샅샅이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패한지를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세상에 속하여 있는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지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상을, 우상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탐욕에 눈이 멀어 세상 것을 더 얻기 위하여 누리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물이 마르지 않는 강변에 뿌리를 내려서 더위에도 잎이 푸르고 가물어도 풍성한 결실을 맺는 나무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터진 웅덩이 같은 우상을 의지하지 않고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시련의 때에도 마르지 않고 늘 푸른 신앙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예수전도단 북아메리카 총재였던 피터 아일런의 아버지는 다섯 살이었습니다. 공산권 수련을 떠나 성령의 도우심으로 중국까지 탈출하였습니다. 안전을 위해 밤에 걷고 낮에는 숲을 속에서 잠을 잤습니다. 한순간 그들은 자신의 판단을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때부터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 못하고 다음날 해가 내리쬐는 날 죽게 되어 고통 속에서 물을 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물을 주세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조금만 걸어가라. 왼쪽으로 돌아가라. 그들이 순종했을 때 갈대를 발견하였고 그리고 모래를 파기 시작했는데 백용못이 나오더니 물은 점점 더 맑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마음껏 마시고 다시 걸을 수 있는 기력을 찾았다라는 거죠. 무조건적 순종은 거룩한 삶의 증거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떠나지 않기 위해서는 핍박 중에도 찬양하고 순종하는 선지자가 되어야 합니다. 배척과 핍박을 받고 고립의 고난을 당하는 중에도 선지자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음의 치료가 필요하고 당장 구원이 필요했지만 상황에 압도되지 않을 만큼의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선지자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 우리가 봉사하면서 인간관계 가운데 많은 상처를 받고 많이 힘들다 하여도 우리는 그 상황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인하여 담대하게 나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선지자는 사랑하는 백성에게 임할 재앙을 선포하고 싶었을까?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임할 재앙을 선포하고 싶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전하는 목자의 역할이 달갑지는 않았지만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도 전도를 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 결과는 누구에게 맡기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지자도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기억함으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가 죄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만을 의지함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옵소서. 선지자의 모습처럼 복음을 전하며 말씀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